안녕하세요. 성남 화성점집 일월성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제가 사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네.
이번엔 여자분이십니다. 그리고 49년생이시고요. 9월 3일생이십니다.
여자분이라고요?
네, 여자분이세요.
진짜로요?
네, 진짜로.
여자 같은 남자. 그럼 남자 같은 여자. 아주 누가 보면 아주 기골, 그러니까 기도 세시고, 누가 보면 자상하신 어머니의 얼굴을 갖고 계시고, 그리고 인자하신 분을 갖고 있지만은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아주 그냥 칼로 물을 딱 자르시 정확한 성품을 가지셨다 그래요. 근데 이분의 사주는 초년에 밝았고 중년에 우울했고 말년에 또 꽃이 피는 사주거든요. 이분의 사주를 지금 놓고 본다면. 제가 볼 적에는 49년에 9월 3일이라고 보면 이분 연기자분인 것 같은데, 연기자분인데도 이름 이 생년월일만 가져도 한다고 하더라도 이분은 우리나라 대통령의 부인, 영부인 사주 이름은 모르셔도 이분의 존함은 아마 저 나이 지금 40대까지는 아마 다 아실 수 있는 그런 분이세요. 참, 그리고 아주 그 기가 세시셔요. 보이는 그 부분도 기가 세신데 아주 속은 상당히 부드러우시면서 아주 야들야들한 묵 같으신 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분 올해 운세를 놓고 본다고 그러면은 갑진년은 이제 내년이시고 계묘년 토끼띠에 이분이 그렇게 좋은 운세는 아니었다고 저는 보여져요. 얻은 게 있으면 잃은 게 있고 잃은 게 있으면 얻은 게 있다. 그럼 50대 50이라고 보여지고요. 어떤 한 부분은 되게 명석하게 아주 잘 올라갔다 하지만은 한 부분은 아주 다 휘어지는 부분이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분이 좀 건강에 좀 많이 유의를 하셔야 될 걸로 저는 보여지거든요. 49년생이면 연세가 좀 많으시거든요. 49년생이시면. 아주 화려한 사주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저희들이 이렇게 사주를 풀어보면 이분도 진짜 한 양손에 방울부채 들으시고 방울부채 흔들으시고 살아가야 되는 사주신데, 내가 볼 때 이분 연예인이시거든요. 입담과 재담과 그 토속적인 그 말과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입으로 풀어서 모든 기운을 입으로 발설하시는 분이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리고 또 이분 또한도 아주 힘든 시기도 많았고 굴곡진 인생도 좀 살아오신 걸로 보여지거든요.
이분 그래도 아주 그 기축생 소띠에 지금 이제 9월생일이면 이 손끝도 아주 야무지신 분이시고요. 나름 또 기품 있는 분이세요. 어떻게 흠잡을 수는 없지만 그분의 속까지는 다 들어볼 수 없지만은 말년에 가시면 가실수록 건강에 유의하셔라. 내년은 더욱 갑진년 해운년에는 더욱 낯이 나시고 빛이 나시고 또 이름 석자를 또 날릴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있는데 건강과 교통사고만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갑진년 해운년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사실은 김수미 선생님이셨어요.
그렇죠. 우리나라 대통령 이분이 김수미 씨라고요? 연세가 이렇게 많으셔?
네,
야, 뭐 정말 대단하신 분이네요.
그쵸.
기축생이시니까. 고집도 만만치 않으셔요, 이분이요. 아주 멋있는 분이세요, 제가 볼 적에는.
요리도 잘하시잖아요.
손끝도 야무지시죠.
네.
우리 같이 이거 흔들면 딱 맞는 사주셔.
아, 근데 그걸 이제 연예인으로 이제
예, 풀어가시는 거죠.
음,
항상 건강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